스타링크와 기존 유선 통신사의 차이를 핵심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스타링크는 저궤도 위성 인터넷 방식을 사용합니다. 기존 통신사는 광케이블, 디에스엘, 에이치에프씨 등 유선망을 사용합니다. 스타링크의 다운로드 속도, 속도는 오십에서 이백오십 메가비피에스, 업로드 속도는 십에서 이십 메가비피에스입니다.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 기존 유선 통신사는 최대 일 기가비피에스 이상의 속도를 제공합니다. 지연 시간을 살펴보면 스타링크는 약 이십에서 오십 밀리초로 예전 위성보다 훨씬 낮아졌습니다. 기존 유선 통신사는 약 일에서 십 밀리초로 게임이나 영상통화에 더 유리합니다. 설치 조건도 다릅니다. 스타링크는 하늘이 잘 보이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기존 유선 통신사는 해당 지역에 통신망이 설치되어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verage 역시 차이가 있습니다. 스타링크는 극지를 제외한 지구 전역을 대부분 커버합니다. 기존 통신사는 도시와 인구 밀집 지역 중심으로 서비스가 제공되며 농촌이나 산간 지역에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이동성 측면에서 스타링크는 장비만 있으면 캠핑이나 차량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통신사는 설치 장소가 고정되어 있고 이사할 때 재설치가 필요합니다. 장비 비용을 보면 스타링크는 스타링크 키트가 필요하며 약 삼백사십구 달러 또는 이벤트 시 무료로 제공되기도 합니다. 기존 통신사는 모뎀이나 셋톱박스 등을 대여합니다. 요금제는 스타링크가 월 팔십에서 백이십 달러로 무제한 또는 데이터 우선순위에 따라 차등이 있습니다. 기존 유선 통신사는 월 삼십에서 백 달러로 약정 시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스타링크는 유선망이 닿지 않는 시골, 오지, 캠핑카 등 모든 지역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반면 기존 유선 통신사는 안정적이고 지연이 적어 게임, 영상통화, 고속 다운로드에 더 적합합니다. 스타링크는 아직 일부 지역에서는 속도와 품질의 편차가 존재하고 게임용으로는 지연 시간이 아쉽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스타링크가 유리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농촌, 산간, 도서 지역에 거주하거나 캠핑카, 보트, 이동식 사무실에서 인터넷이 필요한 경우, 그리고 통신망 설치가 불가능한 국가 또는 지역에서 유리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